네, 안녕하십니까. 에스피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최기자입니다. 네, 일단 우리 종목 에스피지가 장 초반부터 상승세를 보여주더니 이제 이전 고점을 지금 뛰어넘는 그런 상승을 보여주면서 최고가 38,800원을 찍은 상황입니다. 무려 22% 상승이 좀 나와준 모습이죠. 그리고 거래량도 함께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역대급 거래량까지 현재 지금 분출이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와 저희 주주분들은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구간까지 도달을 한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렇게 급등한 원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여러분들 일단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현재 에스피지가 LG 사이언스파크와 이제 로봇용 액추에이터 감속기 기술협력 MOU 체결과 함께 주가가 강력하게 상승을 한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MOU는 지금 로봇 구동계 핵심 부품인 액추에이터 이 감속기 분야에서 에스피지의 전문 기술력을 이 LG 로봇과 그리고 모션 수요와 이 직접 이제 연결을 하는 협력입니다. 그러니까 이를 통해서 공동 사업기의 발굴과 그리고 사업화 속도까지 이 급격하게 빨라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겠죠. 현재 로봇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핵심 부품은 바로 뭐예요? 감속기와 액추에이터죠. 그러니까 LG급의 대기업이 에스피지를 이제 선택한 것 자체가 여러분들 어떤 의미를 좀 담고 있는 거예요. 이게 기술력이 검증이 되었고 이 대형 고객사를 확보하는 굉장히 강력한 모멘텀이 붙어주고 있는 거죠. 현재 에스피지는 감속기와 액추에이터 기술 역량을 기반으로 이 샘플 제공과 이 기술 데이터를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 협력 과정에서 기술 기반 사업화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에스피지는 이미 로봇 구동계 분야에서 이 등급 대비 기술의 완성도가 높은 회사로 평가를 받고 있죠. 그렇죠? 이번 협력 여러분들 단순히 이 MOU 체결이 아니라 이 실제 공급 가능성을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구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LG 계열사와의 이 공동 R&D 기획과 이제 기술 교류, 그리고 사업성 검토와 연계 조율 등이 포함이 되어 있고, 이 국내외 산학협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협력 과제까지도 이 단계적으로 사업화가 될 예정입니다. 이 산학협 네트워크 기술 이제 기반 협력은 장기적으로 기술 이제 신기술 개발과 이 산업의 표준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에스피지가 LG로봇 전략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포지션을 잡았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현재 이제 LG 사이언스파크가 이제 계열사의 기술과 이 사업자의 니즈를 수렴해갖고 이 에스피지와의 협력을 조율하고 있고, 이 로봇 구동계 고도화를 위한 고효율, 고신뢰성 솔루션을 공동으로 얘네가 개발을 할 예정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LG는 이 서빙 로봇과 산업 로봇, 이 휴머노이드까지 로봇 전 영역에서 확장을 이제 선언한 상황이에요. 그렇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근데 이 구동계의 핵심이 바로 이 감속기와 액추에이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이번 협력이 성과로 좀 이어진다면 에스피지는 어떤 업체가 돼요? LG 로봇의 이제 생태계의 핵심적인 공급 업체가 얘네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핵심 내용을 여러분들께 정리를 해드리자면 에스피지는 로봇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인 이제 뭐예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감속기와 액추에이터에 특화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에스피지가 지금. 그러니까 이번 LG 사이언스파크와 MOU는 단순한 협력 체결을 넘어서 이 LG의 로봇 수요가 직접적인 에스피지의 기술과 연결되는 구조를 만들었다는 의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액추에이터 이제 감속기는 이 휴머노이드, 이 산업 로봇, 그리고 물류 로봇, 이런 것과 같은 이 모든 로봇의 움직임을 결정짓는 핵심 부품이에요. 그렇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핵심 부품이기 때문에 LG 계열사들의 로봇 사업 확대가 곧 어떤 거예요? 이 에스피지의 성장성과 연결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공동 R&D 기술 교류, 뭐 산하연결, 뭐 네트워크, 단기적 사업화라는 뭐 장기적인 이 성장 로드맵까지 명확하게 잡힌 만큼 현재 우리가 에스피지를 좀 주목을 굉장히 좀 크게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우리 에스피지를 보지 않더라도 저희만큼은 이 에스피지를 좀 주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오늘처럼 큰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제가 좀 만들어 드릴 거고요. 아직까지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많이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직까지 저평가가 되어 있는 이 에스피지 종목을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셔서 수익을 좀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여러분들 대응을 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는 이제 이런 패턴 속에서 좀 대응을 할 건데, 저희는 주가가 상승할 때 사요? 아니죠. 네, 주가가 상승할 때 팔아요. 주가가 하락할 때 팔아요? 아니에요. 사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시죠. 아니, 최 기자님 주식 잘하시는 거 맞아요? 뭐 올라갈 때 이거 보통 이거 팔고 내려갈 때 사는 건데 이거 보통 반대 아니냐, 지금 이거 맞냐 라고도 생각하시는데, 저희 주주분들 여기서 조금만 더 깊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돈을 가장 잘 벌 수 있는 그 최상의 방법이 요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는 지금 4년간 쉴 틈 없이 차트만 보고 주식을 공부를 했는데, 이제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어떠한 매매, 어떠한 기법, 어떠한 흐름 다 죄다 파악을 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 이런 흐름 저희한테는 도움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주가가 상승할 때 사실 어떤 종목이든 간에 다 똑같아요. 우리 종목도 지금 마찬가지고 지금 다른 종목도 다 똑같은데 여러분 알파벳 N 아시죠? 알파벳 N. 이런 N자형 파동으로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하기 마련인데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이런 이제 일정하게 좀 그리면서 주가가 상승하기 마련인데 그러면 어때요? 무슨 상황이에요 이게? 저희는 저점 매수를 해요. 그리고 고점 매도를 해요. 그리고 요거를 무한루트로 반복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반복을 하시면 어떻게 된다? 이 수익 극대화가 당연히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사실상 여러분들께서 이런 매매에만 좀 익숙해지신다면 남들이랑은 차원이 다른 수익을 보실 수 있을 텐데, 그럼 이런 기법이나 흐름, 이 주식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제 개인 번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010-6753-9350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S라고 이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영상에서도 저희 주주님께 굉장히 많은 좀 이제 정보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나 제가 4년간 주식 공부를 해왔잖아요. 해오면서 분석한 자료들, 이제 메모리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질문 주실 분들, 제 기준이 좀 궁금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문자로 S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영상에서도 제가 중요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제 이걸로도 충분해요. 전 다 알아들었어요 하시는 분들은 문자 안 주셔도 되죠. 대신에 위에 보이는 여러분들 채널 구독과 이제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저희 주주분들 한 명 한 명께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요거 제가 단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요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답장을 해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제 정말 필요하신 말씀이거나 이 수익이 나서 수익성 인증 요 정도는 오케이를 하겠다만 이제 여기저기서 답장 이렇게 막 해주시면은 괜히 몇몇 분들이 누락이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어제 아니면 저번 주 아니면 저번 달, 저번 달까지는 없을 것 같긴 한데 혹시라도 아직 다 보내셨는데 아직 답장이 안 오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한 번만 이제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 다시 한번 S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더블 체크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런 문자는 제가 다 차단을 할 겁니다. 어떤 문자를 차단을 할 거냐면 여러분들 요거를 좀 한 명심해 주세요. 기프티콘.
그러니까 뭐 바코드 있는 거 있죠? 그런 커피 기프티콘, 뭐 선물 이런 거는 일절 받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찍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처음 보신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제 영상 찍는 것도 그렇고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저 이거 찍는 거 절대 대가 바라고 찍는 거 아닙니다. 제가 저희 주주분들께 원하는 거는 딱 요거 두 개입니다. 채널 구독과 제 영상 좋아요, 요거 딱 두 개니까 여러분들 딱 이 두 개만 부탁을 이제 좀 드리도록 하겠고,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종목명이랑 이런 문자가 같이 좀 보내주세요. 어떤 문자냐면 이 주식을 잘하면 혼자서 매매하시고 이 수익 보실 수 있는 거 아니냐, 왜 남들한테 무료로 영상 찍고 차트 분석 다 해주냐 라고 종종 문자가 옵니다. 이 질문에 오늘 영상에서 답변을 좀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다 당연히 저도 주식을 처음 했을 때가 있겠죠. 처음 시작했을 때 저도 여러분들처럼 0에서 시작을 했어요. 사실 저희 주주분들보다 더 무식했을 거예요. 진짜 뭐 땅바닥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시작을 해서 혼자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점점 올라가다가 어떻게 여기까지는 왔어요. 물론 과정은 힘들었지만 이때 딱 근데 중간까지 와가지고 멘탈이 한번 크게 갈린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주식 진짜 도저히 못 해먹겠다. 이거 투자 진짜 다 때려쳐야겠다. 이딴 걸로 수익 지금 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할 거면은 그냥 다 때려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던 찰나에 저에게 이제 도움을 주셨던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이 이제 나타나셔가지고 제가 다시 일어나서 요 자리까지 오게 될 수 있었던 건데, 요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당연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자리겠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분석도 하고 여러분들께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도 공유를 해드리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자리까지 오게 되니까 당연히 언제 생각이 나겠습니다. 옛날에 처음 주식을 처음 이제 접했던 제 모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지금 저희 이제 주주분들의 모습을 보고, 아, 그러면 나도 나한테 도움을 주셨던 분들처럼 나도 우리 주주님들한테 도움을 드려서 이분들의 지금의 내 자리까지 오실 수 있게끔 이 큰 수익을 혼자서도 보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다. 딱 이 한 가지로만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벌써 한 4년 전입니다. 저도 작년까지만 해도 이 사람 저 사람 솔직히 도움 많이 받았어요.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은 솔직히 상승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진짜 대놓고 까놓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주식은 상승만 있으면 개나 소나 돈 다 벌죠. 그쵸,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응하기도 정말 어렵고 이 리스크를 감당해내는 것도 정말 어렵고, 그러니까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경우의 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혼자 주식을 하는 것보다는 이 여러 사람의 이 정보들을 이 머릿속에 입력을 해가시면서 주식 공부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아무 때나 뭐 새벽, 아침, 저녁 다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 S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저희 주주분들께 빠르게 이제 최 기자만의 분석 방법, 노하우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주주분들 요거 하나는 명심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게 손실이 없어도, 이 손실만 없어도 반은 갑니다. 반은 먹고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이 궁극적으로 중요한 거는 뭐다? 리스크 어떤 거예요? 당연히 관리겠죠. 리스크 여러분들 관리 전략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저는 포지션 사이즈 설정 전략을 통해서 이 투자 베팅 규모를 통제하고 이 예상치 못한 급변 상황 속에서도 손실을 정말 최소화하는 이 단계별 어떤 거예요? 플랜을 사전에 마련을 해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저희 주주분들께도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서도 저 역시도 지금 주식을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은 아니지만 저도 한참 주식을 이때 처음 시작을 했을 때 오늘 마이너스, 다음날 마이너스, 며칠 뒤에 마이너스, 수익을 사실상 좀 창피하지만 거의 못 봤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주식 책으로 백날 천날 공부해봤자 제 눈에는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물론 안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포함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을 공부해오고 분석해온 덕분에 여러분들께 이런 좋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릴 수 있었던 건데, 사실 위에서 이제 언급한 이 리스크 관리 전략, 이게 주식을 좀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많이 도움이 되죠. 저도 도움이 됐고, 이런 체계적인 분석 시스템과 구체적인 전략에 대한 저의 의견이냐 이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 이 번호로, 똑같은 번호입니다. 010-6753-9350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분석이라고 남겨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분석이라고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감기에 걸려서 컨디션이 많이 좋지 못한 상태로 영상을 찍었던 것 같은데, 오늘 에스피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에는 훨씬 더 퀄리티 좋은 영상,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에스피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다음에도 시청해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